이제 제 과거와 가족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저는 초등학교를 졸업한 1976년 봄 12살 어린 나이로 깔끔한 교복 대신에 기름때 묻은 회색 작업복을 걸친 채 여기 계신 어머니의 손을 잡고 공장으로 향했습니다. 솜털이 남아있는 고사리 손 아들을 시커먼 고무 공장까지 바래다 준 제 어머니는 상대원 시장 화장실 앞에서 휴지를 팔았습니다. 화장실에서 밤 10시가 넘어 퇴근하시고도 철야를 마치고 새벽 4시가 되어 귀가하는 어린 아들을 밤새 기다려 주셨습니다. 고된 밭 일로도 자식들 먹여 살리기 어려워 약장사에 밀주까지 만들어 팔면서 힘겨운 삶의 무게에 부엌 구석에서 몰래 흐느끼시던 어머니, 고무공장 샌드페이퍼에 깎여나가 피가 배어나오는 제 손바닥을 보고 또 우셨습니다. 벨트에 감겨들어 뭉개져버린 제 손가락을 보고 또 우셨고, 프레스 사고로 비틀어져 버린 제 왼팔을 보고 또 우셨고, 단칸방 가족들이 잠들었을 때 마당에 물통을 엎어놓고 공부하던 저를 보고 우셨고, 장애와 인권을 비관해 극단적 시도를 두 번이나 하는 저를 보고 또 우셨습니다. 지금은 또 자식들 문제로 힘들어하십니다. 죄송합니다, 어머니. 그 소년 노동자가 오늘 바로 그 참혹한 기억의 공장에서 대한민국 최초의 노동자 출신 대통령이 되려고 합니다.
뜻깊은 자리이니 제 가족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곱 남매를 위해 평생을 바쳐온 제 어머니 여기에 와 계십니다. 비뚤어지지 않고 어려운 환경이지만 바르게 키워주신 어머니 자랑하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어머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광부로 건설 현장에서 일용 노동자로 일하시다 추락사고로 다리를 절단하신 장애인 큰형님, 강원도에 길이 멀어 오지 못하셨습니다. 다음은 요양보호사로 일하시는 저의 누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그리고 청소회사 직원 저의 둘째 형님이십니다. 그리고 환경미화원으로 밤새워 일하는 사랑하는 저의 남동생이 있습니다. 상대원 시장의 청소부로 일하시다 돌아가신 아버님은 이 자리에 계시지 않습니다. 야쿠르트 배달원을 거쳐 건물 청소 일을 하다 2년 전 새벽 과로로 딴 세상으로 가버린 저의 여동생은 아마도 저 하늘에서 이 오빠를 격려해주고 있을 겁니다. 한때 가장 사랑했고 가까웠던, 지금도 여전히 사랑하는 저의 셋째 형님, 안타깝게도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흠 많고 부족한 저 이재명을 대신해서, 아니 이재명과 함께 아이들을 키우고 언제나 힘이 되어줬던 제 아내, 그리고 잘 자라준 제 아들들 소개드립니다.
잘 사는 것이 저의 행복이기 때문에 저는 저의 행복을 위해 싸웠을 뿐입니다. 죄송합니다. 손이 저의 판단과 행동과 정책은 제 삶의 경험과 가족과 이웃의 현실에서 나옵니다. 약자의 희생으로 호의호식할 수 없었고 빼앗기지 않고 누구나 공정한 환경에서 함께 사는 것이 저는 행복이라고 믿었습니다. 저의 행복을 위해 싸웠던 제 삶만큼이나 앞으로도 모든 사람이 행복한 세상을 위해서 앞으로도 싸워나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약속은 제 스스로에게 하는 다짐일 뿐 누군가를 위하여 누군가에게 하는 제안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약속은 거짓일 수도 없고 포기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저의 다짐인 제 약속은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반드시 지켜질 것입니다. 작은 일을 잘 하는 사람이 큰 일도 잘 합니다. 작은 일도 못하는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면 갑자기 잘 할 수 없습니다. 작은 권력에 부패한 사람은 큰 권력에는 더 크게 부패합니다. 기득권자이거나 기득권과 결탁한 자는 결코 기득권과 싸울 생각을 가지지 않을 것이고, 기득권자와 싸우지 않으면 적폐청산과 공정사회 건설은 불가능합니다.
신념과 철학이 뚜렷하고 불의 용기와 철의 의지로 할 일을 해가는 이재명. 실적으로 유능한 진보를 증명하고 강남벨트 분당을 설득해서 확장성을 증명한 이재명. 야권 연대를 이루고 정권 교체를 이루어낼 유일한 정치인 이재명. 삼성 재벌 등 불의한 기득권과 싸워서 반드시 이겨낼 이재명. 그 이재명과 함께 새로운 나라 건설에 함께 나서 주십시오. 저는 압니다. 적폐청산 공정국가 건설이라는 저의 꿈이 곧 국민 여러분의 꿈이라는 것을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저는 최선을 다하고 결과는 국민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이 이재명과 함께 해줄 것을 국민의 꿈이자 이재명의 꿈인 함께 잘 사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꿈을 함께 만들어갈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